안녕하십니까, TNL입니다. 9월 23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추석 연휴 동안 큰 흔들림은 있었으나 다행히도 빨간 날이어가지고 우리 한국장은 소나기는 피해 갔습니다. 마침 어제 간밤에 미장이 또 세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오늘 한국장도 뭐 이제 무난한 흐름 보여줬습니다. 외인들도 이제 코스피, 코스닥 양매수 들어오는 모습 보여줬고요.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습니다. 코스피는 얘기했었던 여기 3100 요 자리를 견고하게 지켜주고 있고, 코스닥은 1030 뭐 요 정도만 안 오면 괜찮다 했는데 뭐 그냥 적당한 조정 받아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그림은 괜찮은데 아무래도 이제 환율이 아까 보니까 뭐 1178 뭐 요런 모습이어가지고 아무래도 환율이 조금 애를 먹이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코스피, 코스닥 주요 자리는 지켜주고 있으니 아직 걱정할 구간은 아니다, 뭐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시황은 이제 어제 영상에서 짚은 부분 이외에 특이사항 없으니까 그냥 바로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뉴스로 오늘 넘어가면은 첫 번째, CTO 교체한 페이스북, 뭐 메타버스 변신 속도 낸다, 뭐 이런 뉴스가 있는데, 그냥 최고 기술 책임자를 교체했고 그것이 이제 메타버스에 박차를 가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뭐 디테일하게 볼 것도 없어요. 그냥 메이저 기업들의 흐름이 메타버스를 향하고 있다, 뭐 요 정도로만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마침 관련주들이 얼마 전부터 이제 제가 반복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 뭐 선익, 자스 이런 종목들 이날 강하게 움직이고 뭐 눌림목 중에 있는데 뭐 지금 자리 되게 좋아요. 뭐 이날 뭐 윗꼬리에 물린 사람들은, 뒤늦게 따라간 사람들은 물론 고통의 시간을 갖고 있겠지만, 보유자가 아닌 분들은 자스가 됐든 뭐 선익이 됐든 코세스, 엔텔스 이런 애들은 빼고 덱스터랑 3개만 아직 추세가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침 관련주들을 보면은 저는 이런 자리를 어떻게 얘기하면은, 지금 요 자리를 깨면 그냥 다음에 보는 거고, 버티면 상승하는 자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중요한 자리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승부 자리예요, 승부 자리. 그래서 과연 여기서 튀어 오를지 밑으로 꺾여서 다음 게임을 또 기다리게 할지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요것도 똑같은 내용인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징어게임 오늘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는 재료인데요. 맨날 이제 넷플릭스 보면서 잠들어 놓고서 이 개봉이란다. 이거 17일 오픈 전에 왜 이 재료를 체크하지 못했는지. 아무튼 이제 연휴 끝자락에 부랴부랴 어제 오늘 오전에 아니 장전에 글을 쓴 것 같아요. 이제 뭐 굳이 관련주를 찾자면 뭐 쇼박스랑 넷플릭스 OTT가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때 어떤 움직였던 그런 콘텐츠나 OTT 관련주들 list up을 했지만 이 오징어 게임의 찐은 버킷이었습니다. 버킷. 이게 뭐 이정재의 소속사 지분을 갖고 있다, 뭐 요런 이슈로 상을 가고 완전하게 그냥 닫아버리면서 뭐 한 번 여기 이후로 그냥 10시에 닫아버리고 한 번도 안 풀렸네요. 내일도 이쪽에서 한번 메인 게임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저는 요게 오늘 무너지지 않아서 쇼박스를 어디였더라, 여기 한번 잡아서 5200원 되기 전에 그냥 여기 전고 5180 오늘 오전 전고 요 자리에서 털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 꽤 강하게 갔네요 계속. 근데 저는 이제 후발주자로 또 터질지 모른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덱스터예요. 덱스터. 왜냐면은 저는 일단 덱스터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요 날이었던 것 같아요. 15일날, 15일날인가 16일날인가 15일이겠죠. 제가 목, 금 캠핑을 갔었으니까 요날 메타버스 관련주로 저는 들어갔어요. 눌림목을 1차 비중을. 근데 그 오징어 게임 엔딩 크레딧을 보면은 사운드 편집에 덱스터가 참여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꽤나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거죠. 아직 부각이 안 된 건지 아니면은 그냥 뭐 별 영향이 없는 건지, 어쨌든 메타버스든 오징어든 한번 터져주지 않을까 해서 일단은 기다려보고 있는 종목. 뭐 매수 추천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스 이제 전기차 확대에 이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 관련주들 뜬다, 뭐 요렇게 그냥 뭔가 정직한 기사가 나왔죠. 뉴스 헤드라인 그리고 종목이 이렇게 나오고. 근데 여기 있는 종목은 사실 지금 눌러보면은 뭐 큰 흐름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영상에서 이 종목을 추적 한번 해보자고 했었죠. 아마 9월 3일 요날의 캔들을 보고 아마 제가 이 9월 7일 음봉까지 본 다음에 얘가 이때가 아마 시장이 또 슬슬 무너지고 있을 때였나, 아무튼 그럴 텐데 얘가 20선까지 빠져주면 thank you다 했던 종목입니다. 뭐 딱 노골적으로 이렇게 체크까지 돼 있죠.
그래갖고 이제 그날 뭐 용기 있게 잡은 사람들은 뭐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거고, 뭐 지금은 신규 진입보다는 그냥 보유자들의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시장에서 메인 섹터, 메인 종목도 아니라서 이게 만약 여기쯤에서 거래량이 막 이런 게 나왔으면은 눌림목을 노려서 뭐 여기까지 도전한다든가 여기를 돌파하는 걸 기대해 볼 수 있는데, 거래량이 이제 워낙 별로 없으니까 요거는 이제 보유자들의 영역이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 어떻게든 들어가서 막 분할 매수 해가지고 수익이야 낼 수도 있겠지만, 굳이 이 종목을 이 자리에서 이 수급으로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업비트 가상 자산 사업자 됐다. 1호로 다른 거래소도 수리 위에 젠걸음. 업비트 뭐 좋은 소식이죠. 어쨌든 뭐 여러 호재가 있지만 이 두나무 관련해서 두나무 관련주들은 조금, 어쨌든 두나무 관련주들이 창투사 관련주죠. 길게 보실 분들은 참고하실게, 물론 뭐 일자리 정책으로 엮여서 갈 수도 있지만 이유 없이 막 10%씩 두들겨 맞는 게 그 비트코인 시장입니다. 엉덩이가 이제 조금 무겁고, 아 나는 그래도 5% 10%에 눈 하나 껌뻑하지 않는다, 요런 분들은 지금 요 자리 꽤나 매력적인 구간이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요거는 요 정도만 얘기하면 될 것 같고, 폴더블 갤플립 폴드3 물량 부족 장기화. 폴더블은 지금 시장에서 조금 잠잠하죠. 잠잠한데 지금 요 자리가 첫 그 눌림을, 아마 제가 요 캔들 보고 나서 이 모습을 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박스다 했는데, 저도 아마 그냥 들어갔다가 여기 요 익절 못하고 그냥 수수료 내고 아마 나왔을 겁니다, 저도. 근데 이제 하단에서 지금 박스를 다시 그려주고 있는데, 저는 요걸 박스를 어떻게 보냐, 요 정도 27,000원까지, 뭐 제가 보는 이 34선 35선 뭐 여기까지 밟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아직 유효성은 남아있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종목은 여러 개가 있지만 저는 본다면 세경하고 KH바텍 요 정도 볼 것 같아요. 시장의 메인은 아니지만 한 번은 터질 어떤 끼가 있는 종목이다, 재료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마지막 뉴스, 이제 오랜만에 CBDC 이야기가 또 나왔는데, 울거먹을 대로 울거먹은 그 재료죠. 뭐 로지시스, 뭐 한네트, 좀 크게 봐볼까요, 차트를? 그리고 또 뭐 있죠? KCT, KCS 다 비슷해요, 다. 근데 재료는 있지만 관련주를 볼 때, 물론 제 기준에서, 제가 차트를 보는 기준에서 오직 차트로만 봤을 때는 아직 별로 그렇게 매력적이지가 않다. 이렇게 이 자리에서 슈팅이 나오지 않고 꺾였을 때는 하단에서 이런 모습을 그리다가 20선 위에 올라와주는 그 구간을 저는 이제 타점으로 보기 때문에 한번 그 자리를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갑자기 이 자리 주지 않았는데 뭐 뉴스 나오면서 갑자기 뭐 슈팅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이제 조금 리스크가 있기도 하고 그리고 기회비용을 많이 날릴 수도 있으니까 저는 20선 위를 줬을 때 그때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섹터입니다. 자, 이제 뭐 오늘 뉴스는 요 정도로 마치고 또 그 다음에 관심 섹터랑 종목들 이야기 간단히 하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제가 그 뭐죠? 치료제랑 reopening은 꾸준히 말씀드렸던 섹터죠. 매일매일 관심 섹터랑 종목을 이야기할 때 치료제랑 reopening은 굳이 디테일하게 얘기를 안 했어요. 너무 뚜렷하고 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늘 시장에서 산발적인 슈팅을 보여주는 와중에 꽤나 굳건한 모습을 보여줬죠. 뭐 BNC, 얘는 뭐 완전 보유자 영역이죠. 골드퍼시픽, 파마도 자리 좋고, 국전약품, 대원제약도 제가 차트 좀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내려올 때 첫 싸움 격전지는 19,000원이었죠. 19,000원을 지켜주면은 아마 제가 요 자리였을 거예요. 얘네가 19,000원을 지켜주면 가는 거고, 아니면 말고, 그 다음 격전지는 여기 17,500원과 18,300원 요 정도 다 했는데, 오늘 딱 장이 갭하락하면서, 갭하락이 아니라 장이 밀렸으면서 잠깐 튀어주고 오늘 슈팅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뭐 이제 여기서 모았다면 여기서 비중을 조절하든 뭐 여기까지는 버티든 하자고 했었는데, 뭐 어쨌든 대원제약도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를 해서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아, 뭐 이게 계속 그 연속성이 이어진다? 까지는 모르지만 개인적으로 아직 치료제 관련주들 추세는 괜찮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메타버스나 폴더블 같은 거는 아까 뉴스 보면서 이야기했으니까 이제 넘어가고, 오징어도 연속성 남아있는 종목은 뭐 아까 그 뭐죠? 저는 덱스터를 후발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정테마는 이재명 관련주들이 이제 무너지면서 이제 뭐 그런 윤석열이 잠깐 또 반짝하고 호남 이슈 때문에 이낙연이 오늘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정테마는 사실 이제 지겨워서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냥 흐름만 보고 있습니다. 흐름만. 인맥주는 솔직히 이제 리스크도 크고 재미도 없고 뭐 이거 뭐 수익 실현해도 뭐 남는 것도 없는 기분이라서 저는 그냥 봐도 정책주만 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제 정리한 종목들에서는 뭐 그래도 꽤나 강한 흐름을 보여준 종목들이 많죠. 요거는 아까 3,000원에서 잘 버티더니 확 꺾였네. 요런 거는 이제 별로 다시 60선 위로 올라왔을 때 지켜볼 만한 자리. DIC 모델링 괜찮고, 포스코도 코스모신 소재도 여기 지금 20선까지 유효 구간. 카뱅도 아니 이게 오늘 이 금요일 양봉 안에서 눌림을 받았어야 되는데 얘도 후퇴. 서린 유효, IG는 슈팅 나왔으나 저는 아직 이 종목의 그 끼를 믿기 때문에 가도 5만원까지는 갈 것 같다. 3화는 저는 사실 그 송혜교 주연 드라마 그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그게 올 하반기에 나올 거라고 해서 사실 내려오면은 잡으려고 했는데 오징어 관련해서 OTT가 전체적으로 들썩일 때 오늘 슈팅이 나와버렸습니다. 지금 얘가 만약 다시 3,000원을 내려온다면 그때 볼 것 같습니다. 전고체는 오늘 조금 각기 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는 이수화학 정도가 만약 내일 음봉을 보여준다면 요렇게 박스를 그리고 있는데 이 17,000원 초반까지는 사실 주기 어려울 것 같지만 만약 준다면 3일선도 이제 슬슬 내일 올라올 테고 1차 매수 구간 17,000원 가까이 준다면 1차 매수 구간 해서 18,000원 전고까지 한번 도전할 만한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또 아직 유효한 건 이노뎁도 메타버스로 갔었는데 많이 빠졌죠. 저는 만약 미보유자라면은 20선까지 해서 1차 매수밴드 한번 잡아볼 것 같습니다. 1차 매수밴드. 스트리는 결국에 갔고, 우주항공도 오늘 시세가 움직여줬고, GSE가 많이 빠졌네요. 아까 요거 반등이 좀 나오는 것 같더니 GSE를 제가 오늘 여기에서 잡아가지고 2095 여기 11시쯤에 잡고 그냥 바로 요 자리에서 털었는데, 오, 많이 빠졌네요. 얘가 만약 오늘 시외에 안 오르고 내일 2,000원 round figure까지 빠져준다면 1차 매수밴드로 한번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HRS도 많이 빠졌네요. 원전, 오늘 원전 우진만 움직이더니, 얘도 GSE랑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7,000원까지 빠지면 밴드로 잡아볼 수 있다. 극동유화도 마찬가지죠. 아싸리 이렇게 시원하게 빠지는 거는 내일 GSE, HRS, 극동유화는 내일 봐도 좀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노포커스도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차트는 좋지만 재료가 조금 약하다, 약하다. 어쨌든 종목 이렇게 보고, 개별 종목 관심 종목으로는 저는 이제 후성이 그래도 조금 오르면서 끝났네, 아까 봤을 때보다. 어쨌든 후성도 지금 이 고가권에서 박스를 그려주고 있는데 여기 한번 눌림목을 준다면 괜찮을 것 같고, 룽투코리아가 사실 차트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추세인데 요런 게 보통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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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모습을 보이는 종목이거든요. 흐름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룽투를 사실 차트는 좋지만 저랑 이 종목이 저랑 좀 잘 맞지 않는 그런 기억이 있어서 저는 안 하려고 합니다. 요거 공부하실 분들은 단주로 접근하시든 아니면 그냥 관종에 넣어놓고 왜 관종으로 넣으면 공부가 될까 한번 그냥 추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뭘로 갔지 오늘? 얘가 뭐 게임으로 간 것도 아닐 텐데. 어쨌든 요 종목이 저는 만약 눌림을 준다면 8,000원을 깬 다음부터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애매한 요런 자리 말고 8,000원을 깨고 여기쯤에서 한 7,500원까지 매수 밴드로 한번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섹터랑 종목도 요 정도로 오늘 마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내일이 금요일이라서 저는 이제 별로 적극적인 매매를 하지 않는 날이라서 일단 정리만 요 정도로 했고, 어떤 분이 이제 블로그 댓글로 시황이나 요런 거 어떻게 공부를 하냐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 채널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었어요. 제 영상 매일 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시황을 그렇게 디테일하게 보지 않습니다. 사실 보지 않는 게 아니라 볼 줄 몰라요. 왜냐면은 시황 전문가도 아니고 예측할 줄도 모르고 그냥 대응만 합니다. 제가 지수와 관련된 이슈를 심플하게 보는 이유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매크로적 요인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연휴 기간 동안 헝다 리스크로 장이 미친 듯이 흔들렸죠. 막 유로 빠지고 미장 빠지고 코인 빠지고 막 이랬죠. 근데 이제 장이 어제부터 살아날 때 혹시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헝다 리스크 파월이었나? 뭐 어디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금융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멘트를 날렸어요, 걔네들이. 아니 이제 방구석 전문가도 아니고 이 내노라하는 전문가들이 왜 하루 이틀 사이에 말이 다른데 뭐 제가 뭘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물론 이제 신들린 듯 딱딱 맞추는 애널이라든지 뭐 유튜버 블로거들도 있겠죠. 근데 이제 저한테는 이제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무슨 리스크가 터지면은 이게 일시적인 건지 계속 가는 조금 지속적으로 갈지 요 정도만 약간의 구글링으로 파악해서 대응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저는 이번 헝다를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헝다 리스크가 뭐 제2의 리먼이 될지, 리먼 사태가 될지도 모른다, 막 이런 이야기로 겁을 줬죠. 근데 헝다 그 문제 금액이 3천억 달러예요. 3천억 달러. 근데 중국 그 상업은행의 대출 잔고 1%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이 3천억 달러가. 아, 꼴랑 1% 가지고 리먼을 갖다 붙이기에는 사실 어불성설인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요거는 지나가는 소나기일 확률이 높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을 했습니다. 물론 뭐 제 생각이 그랬던 거지, 만약 장이 빠졌으면은 미친 듯이 갑자기 빠지면은 그때는 뭐 분할 매수를 하든 뭐 손절을 치든 해서 다음 구간을 노리든 뭐 어떤 대응을 하는 거죠. 저는 이제 그게 다입니다.
네, 뭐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 답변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먹고 살기 바쁜데 이 언제 이 거시적인 거를 얼마나 공부해서 경제 전문가까지 되시려고 하시는지 너무 힘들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 뜻은 그냥 필요한 정도만 간단하게 체크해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뭐 막판에 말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심플하게 가자, 그게 최고다. 이게 제 매매 스타일입니다. 이제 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찾으신 후에 그대로만 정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래도 버티고 버티다 보면 괜찮은 어떤 수준에 오를 수 있다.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무튼 오늘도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고요. 들어가세요.